그 자유주의가 헛소리거나 위선적이라는 게 아니라 프랜시스 후쿠야마가 말한 것처럼 불완전한데 아주 많이 불완전하죠. 아주 많이 불완전해. 엄청나게 불완전해. 그래서 자유주의는 심오한 철학이지만 자유주의가 소비되는 형태는 언제나 성실하게 아주 지긋지긋할 정도로 다수를 추종하는 문화 추종자들이 만들어내는 걸 여러분들이 소비하고 있기 때문에 자유주의 시대는 끝났다. 나는 그렇게 봐. 얼마 안 남았다, 자유주의는. 결론은 그거예요. 어, 자유주의는 기생하는 철학이야. 그것이 아무리 좋았을 때의 자유주의라 하더라도. 어디에 기생하느냐? 근육에 기생해. 무슨 근육? 총칼에 기생해. 쉽게 말해서 자유주의는 국가가 허용하는 시스템이에요. 국가가 허용하는 시스템. 예. 근데 자유주의가 그걸 망각하죠. 그래서 국가를 좀먹어요. 좋은 자유주의가 그래요. 좋은 자유주의가. 좋은 자유주의가 국가를 무장해제시키고 좀먹다가 결국은 국가와 함께 몰락합니다. 예. 그리고 좋은 자유주의하고 쓰레기 자유주의하고 구별하기가 되게 어려워. 왜냐하면 인간들 중에 진짜 고독한 소수파는 몇 명 안 돼요. 진정성 있는. 대부분은 진짜 지긋지긋할 정도로 다수파야. 그 생각을 안 해. 그러니까 우리는 근력과 이런 것 속에서 보호받는 그 그릇이 있어야 내용물이 있는 거잖아요. 그릇이. 근데 그릇이 자유주의적일 수가 없는 거지, 그릇이. 여러분, 명문대 나오고요. 명문대 나오고 출세하고 이런 절대로 외도, 외롭고 고독한 길 안 갑니다. 예. 장사되는 걔네들이 외롭고 고독한 길을 갈 때는 장사되니까 가는 거예요. 명심하십시오.